앉은 키, 책상 높이에 따라 의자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의자를 높이려 할 때는 의자에서 몸을 일으킨 후 좌판 오른쪽 아래 손잡이를 위로 올리고 원하는 높이에서 손잡이를 놓습니다. 의자를 낮출 때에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손잡이를 위로 올려 원하는 높이에서 놓습니다. 의자 착석 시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바른 자세는 발이 바닥에 닿은 상태로 허벅지와 무릎 그리고 종아리가 90도 직각이 되는 높이입니다. 체구가 작으신 분들은 몸에 비해 의자 좌판 길이가 너무 길어 허리가 등판에 닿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좌판을 앞뒤로 조절하여 등판에 허리가 잘 닿도록 해야 오랜 시간 편안히 앉을 수 있습니다. 좌판 오른쪽 밑에 부착된 손잡이를 바깥쪽으로 잡아당긴 상태에서 좌판을 잡고 뒤로 밀거나 앞으로 당겨 몸에 맞게 좌판 깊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좌판과 무릎 뒤가 닿아 있으면 다리에 압박이 가해지고 너무 떨어져 있으면 몸과 의자가 밀착되지 못해 불편하게 됩니다. 따라서 좌판과 무릎 뒤의 사이는 5cm 정도의 간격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을 숙여 책을 보거나 서류 작업을 할 때 좌판의 기울기를 몸의 자세에 맞게 조절합니다. 좌판 왼쪽 뒷부분에 있는 손잡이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좌판이 앞으로 기울어지고 다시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원래 각도로 돌아갑니다. 조작 시에는 반드시 일어서서 조작합니다. 앉아서 손잡이를 조절하면 손잡이가 뒤로 끝까지 돌아가지 않아 착석 시 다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좌판의 뒷부분이 올라가 앞쪽으로 경사지게 되면 바른 척추 자세를 유도하고 허벅지에 가해지는 압력이 낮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좌판 기울기 조절 기능은 서류 작업이 많은 직장인이나 고개를 숙인 자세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유용한 기능입니다.
팔걸이의 상하 높이 조절은 팔걸이 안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팔걸이를 잡고 원하는 높이로 조절합니다. 팔걸이 전후 위치 조절은 팔걸이 패드를 잡고 앞뒤로 움직여 원하는 위치로 조절합니다. 팔걸이 좌우 각도 조절은 팔걸이 패드를 잡고 좌우로 움직여 원하는 각도로 조절합니다. 평상시 팔은 팔걸이에 올려놓은 편안한 상태에서 팔꿈치 안쪽이 약 90도를 유지하는 높이가 좋습니다. 편안한 자세에 맞춰 등판이 젖혀지는 각도의 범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좌판 좌측 아래 손잡이를 내린 상태에서 원하는 각도로 등판을 기울인 후 손잡이를 다시 올리면 기울인 각도를 기억합니다. 기울임 설정 후에는 고정시킨 각도까지만 등판이 기울어집니다. 체중에 따라 등판이 젖혀지는 탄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좌판 오른쪽 아래의 손잡이를 플러스 쪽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힘을 많이 가해야 등판이 뒤로 넘어가고, 마이너스 쪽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힘을 조금만 가해도 등판이 넘어가게 탄력이 조절됩니다. 사용자의 등의 곡률에 맞도록 의자 등판 곡률을 조절하여 허리를 효과적으로 받쳐줄 수 있습니다. 등판 뒤쪽 아래의 손잡이를 하늘 방향으로 누른 상태에서 위아래로 움직여 등판 곡률을 조절합니다. 의자 등판 곡률이 사용자 등의 곡률과 맞았을 때 손잡이를 놓아 고정시킵니다. 의자의 등판은 척추의 S자가 유지될 수 있도록 허리를 받쳐주는 곡선의 형태여야 합니다. 작업을 할 때나 휴식을 취할 때 목과 머리의 위치에 맞게 패드를 잡고 움직여 원하는 위치로 조절합니다. 목과 머리를 편안하게 받쳐주는 목 받침대는 체형과 자세에 따라 패드를 잡고 돌려 원하는 각도로 조절합니다.
목 받침대는 높이와 각도를 동시에 조절할 수 있어 몸을 뒤로 젖혀 휴식을 취하거나 바로 앉아 일을 할 때 등 다양한 자세 변화에도 머리와 목 부분을 잘 받쳐줍니다. 의자 등판과 좌판 커버는 벨크로 타입으로 부착되어 있어 컬러를 바꾸고 싶을 때나 오래되어 손상되었을 때 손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용자들이 다양한 기능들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작동 손잡이에 해당 기능을 점자로 표시하였습니다. 다양한 기능들을 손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좌판 아래에 사용 설명서가 있어 분실 염려 없이 언제든지 보실 수 있습니다.